빠르다, 정확하다. 고능률, 고정밀 홀 가공용 인덱서블 드릴, 코오로이 Top Solid Piercing Drill TPD. LPD, SPD, MPD에 이은 코오로이의 구멍 가공용 indexable drill의 또 다른 신화. 100분의 1의 체결 정밀도와 탁월한 강성, 여기에 뛰어난 가공 정밀도와 가공 면조도. 12mm에서 32mm까지, 가공 깊이 10D까지. TPD는 고객이 원하는 다양한 사양들을 거침없이 가공할 수 있는 최고의 drilling 공구입니다. Screw-on 체결 방식의 TPD는 insert 체결이 쉬운 구조로 되어 있으며 auto centering 시스템으로 고정밀 체결의 정도를 확보하였을 뿐 아니라 절미형의 인선을 채용하여 칩 처리성과 절삭 부하는 물론 insert의 수명을 더욱 향상시켰습니다. 또한 TPD는 clamping 강성이 우수한 가장 안정적인 clamping 시스템을 적용하여 체결 정도와 홀 직경이 일정하게 유지됩니다. 이처럼 TPD는 고객이 필요로 하는 모든 가공을 실현합니다. 고능률, 고정밀 인덱서블 드릴, 코오로이 Top Solid Piercing Drill TPD. 구멍 가공용 드릴의 신화 창조. 탁월한 선택, TPD가 책임집니다.